기존에 허리 통증이 있는 사람들이 임신을 하는 경우에 임신으로 인해 통증이 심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임신을 앞두고 있다면 다음과 같은 방법을 사용해 보십시오. 첫 번째는요, 코어 강화 운동입니다. 특히 골반과 허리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내복사근과 복근 운동을 하시는 것이 좋고요. 임신 전과 임신 후 모두 안전하게 시행할 수 있는 수영이 있습니다. 수영은 근육을 유지하고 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니 기억하세요. 두 번째는요, 체질량 지수 비엠아이가 이십오가 넘는 과체중인 사람들은요, 임신 중 허리 통증이 생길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체중을 빼시려고 노력하시는 게 좋고, 이 과체중은요, 임신 확률을 낮추게 되어 있습니다. 꼭 살을 빼시면 좋고, 만약 살을 빼시는 게 실패한 상태로 임신을 하였다! 그러면 임신 전과 임신 마지막 달 사이에 체중이 십이 킬로그램 이상 찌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요, 골반의 전방경사가 혹은 틀어짐이 있어서 아프신 분들은요, 한방재활의학과에서 시행하는 추나와 침치료를 통해서 최대한 정상 상태를 만든 뒤에 임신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임신이 시작된 후에 통증이 생긴다면 안전한 침치료를 통해서 출산 때까지 관리하면서 가면 되겠습니다.